MBC 드라마 죽어야 사는 남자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나오는 최민수 씨가 입으신 옷들은 모두 저희가 제작한 옷들이고요. <laughs> 드라마 보신 분 계신가요? <laughs> 정말 드라마를 하게 되면서 엔딩 크레딧에 김주현바이각이라는 이름이 올라가면서 정말 전국에서 제물포까지 많이들 와주셨어요. 뭐 대구, 순천, 광주, 강원도, 뭐 서울 강남권에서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요. 마다 대본도 제가 직접 읽어보면서 매회에 가장 어울릴 수트가 뭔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 드렸거든요. 지금 보니까 굉장히 감회가 새롭네요. 라펠 배색이라든지 그러니까 드라마 최민수 씨의 연기뿐만 아니라 이런 옷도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굉장히 많은 손님들이 방문 주셨어요. 그 이후에도 이렇게 접니다. <laughs> 네, 최민수 씨 뭐 카무플라주 수트라든지 패턴 들어간 거 스트라이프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스타일리스트 분들께도 소문이 나서 뭐 추성훈 선수, 패셔니스타죠. 추성훈 선수, 그리고 뭐 UFC 김동현 선수, 그리고 가수 정기고 씨, 그리고 최수종 씨, 강지환 씨, 뭐 동꽃의 장혁 씨, 뭐 김태우 씨, 뭐 요분은 SK 김광현 선수예요. 야구 선수. 네. 그리고 마동석 씨, 네, 마블리 마동석 씨, 그리고 유엔의 최정원 씨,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시는 국민 MC 유재석 씨도 저희 옷을 입어주셨고요. 그리고 이후에도 뭐 단순히 수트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후배 양성에서도 굉장히 많이 힘을 쏟고 있어요. 그래서 뭐 부천대 학교 패션 디자인과라든지 인천 디자인고등학교 친구들과도 기술적인 그런 제휴를 많이 맺고 뭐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김주현바이각의 이제 4년, 5년, 10년을 제가 굉장히 꼼꼼하게 계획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서 굉장히 밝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주현바이각의 이런 발전을 옆에서 그리고 이제 자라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꾸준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